오늘 신용카드 대출의 궁금증, 가려운 부분을 싹 긁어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를 활용한 현금 마련 방법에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현금서비스 카드론이 있고 차선책으로 신용카드 현금화가 있습니다. 각각 써야 할 상황이 모두 다른데 고금리 이자로 손해를 보는 선택이죠. 우선 현금 서비스로 1,000만 원을 빌리면 우리는 얼마나 손해를 볼까요? 쉽게 계산해보면 1년치 이자가 150만 원이니까 매달 약 12만 5천 원의 이자가 나갑니다. 카드론과 신용카드 현금화도 매달 12만 5천 원의 이자가 나갑니다.
다 똑같은 거 같은데?
그쵸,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은 수수료나 이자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30일을 빌리든 1년을 빌리든 다 손해입니다. 눈앞에 잃게 되는 돈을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손해가 아닌지 봐야 합니다. 예를 들면 신용점수가 하락할 수 있고 다른 대출을 쓸 때 제한이 걸릴 수 있겠죠. 현금 서비스와 카드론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검증한 바와 같이 받는 순간부터 신용점수가 하락합니다. 170점까지도 한 번에 떨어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기 때문에 기록이 남습니다. 다른 대출과 중복되면 신용점수 하락이 가중되고 아예 막혀버리는 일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신용점수도 지키고 싶고 돈을 빌렸다는 정보를 남기고 싶지 않다면 신용카드 현금화를 쓰셔야 합니다. 딱 정리해드리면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은 써본 이력이 없고 짧게 10일에서 한 달 내로 상환할 계획이 있다면 한 번쯤은 써봐도 됩니다. 다만 신용점수가 이미 낮거나 새로 대출을 받게 되면 불이익이 생기는 분들 아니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신용카드 현금화를 권장해 드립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이자나 수수료는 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비교하실 필요 없이 정식 카드사 대출로 안전하게 받고 싶으면 카드론 현금 서비스, 신용점수 하락 없이 대출 이력 없이 받고 싶으면 신용카드 현금화를 받으시면 됩니다. 현금 서비스 카드론은 내 신용카드 앱에 들어가시면 신청이 쉽고 신용카드 현금화의 경우 최대한 수수료 혜택을 받아보시려면 제가 영상 아래 남겨드린 링크 통해서 상담 먼저 받아보시면 됩니다. 오늘 현금 서비스, 카드론, 신용카드 현금화를 비교해 드려봤는데 궁금증이 해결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각각 쓸 상황이 다르니까 내 신용점수 먼저 확인해 보시고 상환 계획 철저히 세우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궁금한 비상금이었습니다.